어, 이거 머리 소리 나는 lag 걸린, 야, lag 걸린 척 해야 돼.
아니 lag 걸린 척하래. 아, 그런 거야? 아, 그래 되지.
빨리 lag 걸린 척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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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하면 안 돼.
얘가 안 했는데요.
아, 씨, 흔들리는데.
이미
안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이미 글렀어요.
뭘 글렀어?
얘가 자꾸 흔들려요.
아,
아, 그러네. 아,
아,
얘가 자꾸 흔들렸어. 이전 안녕.
안녕.
저희가 이렇게 팬싸 끝나고 깜짝 브이앱으로 찾아온 이유가 있죠.
짜란.
이유는 바로바로
이제는 바로 바로.
저희가 오늘 원래 음악방, 음악 중심을 할 예정이었는데 아쉽게도 못하게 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서운해하고 있을 우리 위즈원을 위해서 브이앱으로 찾아왔습니다.
맞아요. 팬싸 끝나고 왔어요.
의도치 않게 급 마무리가 돼가지고 활동이 너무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찾아왔어요.
맞아요.
귀엽죠, 이산? 뭐지? 너무
미리 미리 Merry Christmas.
그거 미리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뒤에 있는 사람
무서워요.
무서워요.
다른 세상이야.
다른 세상.
야, 김, 야, 민주야, 너 왜 그러냐? 민주야, 쟤 왜 그러냐? 왜 그러냐, 혹시? 야, 야, 민주 왜
왜 저러냐?
민주 많이 추운가 보다. 야, 민주 많이 추운가 보다. 민주 너 오늘 왜 그러냐?
아, 좋아요, 좋아요.
알아, 너 알아?
저 알아요. 저 완전 사랑해요, 나니아 연대기.
진짜?
그 띵.
해리포터, 해리포터.
그 약간 같은 라인이에요.
나니아 연대기 뭔데요? 그거 뭐야?
어? 아니, 나니아 연대기 짱
나니아 연대기가 뭐야?
나니아 연대기 판타지 영화.
일본어
완전
또 느꼈어.
완전 판타지.
야, 야, 아니 그거 안 해. 어머, 언니도 알아? 알지.
다행이다.
알아, 알아.
완전
또 느꼈어.
완전 판타지.
야, 야, 아니 그거 안 해. 어머, 언니도 알아? 알지.
다행이다.
알아, 알아.
완전
또 느꼈어.
완전 판타지.
야, 야, 아니 그거 안 해. 어머, 언니도 알아? 알지.
다행이다.
완전 또 느꼈어.
완전 판타지.
야, 야, 아니 그거 안 해. 어머, 언니도 알아? 알지.
완전
또 느꼈어.
완전 판타지.
야, 야, 아니 그거 안 해. 어머, 언니도 알아? 알지.
다행이다.
알아 알아 얘는 알아?
크리스마스 영화니까 봐야 돼.
영영 얘기하는 거야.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지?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지? 난 나니아 얘기하고 있었어.
나니아 연대기.
난 나니아 얘기하고 있었어.
음, 나니.
나니 고래.
나니 고래.
나니 싫었는데.
나니 시마스까.
혹시 주제가 나니?
주제가 아니니까. 주제 없어.
제제?
달라예.
근데 그거 없잖아. 아 근데 그거 있어. 그래서 그래서 나 반죽이 팔아 따로.
아니요. 어, 인터넷. 바로. 어, 얘들아 마지막이야 진짜로? 라고 댓글로.
열심히 먹는
뭐? 우리 뭐 음악방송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 너무 아쉽죠.
음악방송 마지막이지만 시상식이 연말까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좀 더 특별한 파노라마로 이제 가는 거죠.
맞아요.
어, 저희 뭐 하나요?
어, 저희 뭐 해요?
뭐예요?
저희 뭐 몰라요.
모르는데.
뭐해요?
아,
오늘 여러분 우리 오늘 이거 연습하잖아요. 그게 뭐죠?
이게 뭐예요?
어, 그게 뭐예요?
저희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라고 하셨어요?
어, 언니 언니 뭐예요?
아, 우리 또 새로운 축제.
아 잠깐 잠깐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너무 많이 한다 우리.
화려한 이 축제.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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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축제. 어, 축제.
근데 이거는 나중에 공개돼도 언니가 뭘 스포했는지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아요.
수면이 있어.
정신이 없어.
맞아요.
보니까.
이럴 때 몇 명은 조용히 해줘야 돼.
뭔가 전혀 하고 있는데 이거 말하다 보면 이거 내려와 이거.
우리 대기실을 보고 있는 느낌이야.
각자 얘기를 하고.
여러분 잠깐 일일 체험. 아이즈원의 대기실.
뭘 또 자주.
대기실 일일 체험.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뭐 하고 싶다 했었죠?
아 맞아.
케이크만
케이크 만들고 만들고 저는 예나 언니랑 방에서 요즘 빔 쏘면서 영화 보고 왔어요.
아,
영화 보고 싶으면 저희 방으로 놀러 오세요.
빔이 두 개인데 이렇게 영화관으로서 크게 할 수 있는 빔이랑 침대에 써서 침대 벽에 할 수 있는 빔이랑.
와,
어제도 맞아 어제 무서운 거 봤잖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나는 그거 해보고 싶어.
탐나, 나도 갖고
나 하고 싶은 거 생겼어. 나는 쓸데없는 선물 주고받기.
아 맞다.
그거 우리 옛날에 했었잖아.
맞아. 이 언니가
아, 나 진짜 쓸데없는 거 줄 것 같아.
맞아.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처음 만나자마자 쓸데없는 선물 주고받기를 했어.
맞아요. 저희가 뭐 했냐면은 우리 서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맞나?
아, 근데 누구 생일이었어요.
아, 맞아.
언니 아니면 나
생일, 아, 세, 각자 생일날 우리 진짜 특별하게 서로한테 선물 주는데 되게 진짜 의미 있지만 의미 없는 선물을 줘보자 했는데 진짜 진짜 일단 저는 뭘 받았냐면 그 버섯 양말인데 형 진짜 색깔이 완전 그냥 그냥 불 끄면 딱
뭐
네, 그거를 이제 버섯 양말로 준 거예요.
양화다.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아, 네, 나도 이제 진짜 제대로 된 거 준비해줘야겠다. 그래서 그때 무슨 카드였죠?
위왕 카드.
맞아요. <laughs> 그걸 시리즈별로 싹 해서 꼭 모아 하고 딱 맞아요.
아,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맞아. 그때 우리 처음 만나자마자 그걸
맞아요, 맞아요.
반응이 재밌다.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 언니 뭐냐? 이렇게 생각했지.
근데 나는 이거 얘 좀 봐라. <laughs> 그런 게 있었어요.
저는 일단 크리스마스 때 올해는 눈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맞아.
화이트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
눈 오면 진짜 눈싸움도 해보면 재밌겠다.
아,
눈싸움 막 눈싸움 만드는 기계도 막 있더라고.
기계? 진짜요? 별의별 게 다
뭐 이런 거 이렇게 딱 하면은 눈 그게 공
진짜? 대박이다.
언니 왠지 살 것 같아.
그니까 그게 조금 탐나긴 하더라고.
눈이 좀 쌓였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눈이 쌓일 것 같아요, 이번에?
코 흘러내려요.
야, 그 딴 사람 호재는 무섭다.
아직 야, 이거 흘렀어요. 오빠가 이거 내려와요, 언니.
코 흘렀어요. 좋아요.
왜 이래?
제가 꽂아드릴게요.
왜 이래? 뭔가 밀쳤잖아.
귀여워.
아유, 우리 언니
잘 어울린다.
진짜 너무 웃겨.
아, 게임이요? 네. 게임으로
게임하는 거예요?
언니 게임 좋아하니까.
저는 그러면 그거 하고 싶어요. 네. 해도 돼요?
뭐요?
말 안 되는 쿵쿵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위즈원이 이거 왜 웃긴지 모르죠? 아직?
일단
기다려요.
아, 일단 아니야, 이거 다 알지.
우리 이거 틀린 사람이 마무리 멘트
뭐야, 뭐야. 뭐지, 뭐지?
아.
길게 우리 미전
카드 눈치.
와우.
다 하고 이거 걸린 사람이
마무리.
자,
네, 여러분 이거 아시죠?
네, 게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완전 아, 좋아요.
자, 이게 쿵쿵따 게임인데요.
아, 이거?
네, 설명해 볼게요. 쿵쿵따 게임인데요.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뭐 짝백꾹 막 이런 식으로 외계어를 얘기하는데 그게 어, 뜻이 된다.
아, 막 이렇게 하는 거야. 묘하게 들어맞을 때가 있어.
약간 이런 뭐 막
닭백숙? 오케이, 시작, 시작.
얘가 진짜
이게 진짜 제가 검열자거든요. 제가
말이 된다고 하면 그 사람이 걸리는 거예요.
말이 되면 안 돼요.
오케이.
바로 시작하나요?
바로 시작할까요?
이렇게? 무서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시작.
이거 저 조심하셔야 돼요.
어, 쿵쿵 쿵쿵
쿵쿵 쿵쿵
쿵쿵 쿵쿵 꾸스 딱
시작!
빠빠꾸.
복각기 아니
뿅밍밍. 잠깐만, 야, 뭐라고?
이거 마지막 그
몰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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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
자, 다시 했어.
나도 몰랐어.
오케이, 다시 설명해.
아니,
조용히 해주세요. 자, 이게 마지막 글자 있잖아요. 뭐 똑같아요. 꽃깍기 이거로 끝났어.
끼 그래.
끼
아.
마지막 단어.
미안 미안.
근데 이거 넘어간 게 신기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만 너무 티났어.
그러니까.
자,
아, 아무 얘기 안 들어.
끄, 끄, 끄,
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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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끄 끄.
꼭뚝. 시장땅 빡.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more tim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말이 돼야 걸리는 거라.
아니, 위에 친구들도 해보자.
이대로 한 번만.
언니부터, 언니부터.
오케이, 오케이. 끄, 끄,
끄, 끄, 끄,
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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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쭈 쭈 쭈.
야, 나, 나 잠깐만. 쇼핑백이라고.
아니야.
쇼핑백.
잠시만, 슈테이커 파노라마.
그러니까
게임 좀 하자, 게임 좀.
슉 좋다.
오케이.
잠깐만.
아,
야, 잠깐만. 너는 짜장면 짬뽕이랑 그 뭐, 뭐랑 같이 먹어?
뭐랑 같이?
언니 탕수육. 언니 나는 소리를 마셨어. 내지도 않았어. 마셨어. 이렇게 해서 무슨 탕수육이야. 야, 탕수육 먹어 안 먹어?
먹지.
언니 말도 안 돼.
언니.
언니, 진정해.
얘부터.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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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긴장했어.
아, 잠깐만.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언니, 언니 그러고 있으세요. 민지부터, 민지부터.
민지부터.
자, 이제 딱 다섯 명만 더. 더.
마무리 멘트 두 명.
아니, 두 명, 두 명, 두 명. 민지부터.
뭐야, 나 바로
끄, 끄, 끄.
쪼밍밍.
아니, 이게 어떻게 소리가 돼?
야, 재밌다. 한 명만 더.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민주는 근데 어차피
어, 맞아, 맞아.
채연이부터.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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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뚜셔, 뚜.
뚜셔 뚱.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뜨거워. 뚜셔, 뚱.
아 이거는 이거는 아니야. 아 이건 안 돼.
오케이. 우리 좀 새롭게 해보고 싶어.
어, 이거는 해보면 안 돼요.
웃겨. 자, 집중.
자, 집중.
자,
뚜셔 띵.
띵국.
빵짱빵. 짱숭짱.
쌍공동.
어, 저거
쌍공동.
아니 아니 아니.
네이버에 쳐봐.
구호삼
상수요. 상수. 지금 내가 네이버 검색해 상공동 있으면 언니가 걸려.
상공도 없으면
아, 일단 따라 따라.
일단 한번 쳐봐. 이거 진짜 검색해.
상수동.
잠깐만, 네이버에 상공동 있으면 내가 걸릴게.
상공동 부산에 있지 않아?
상공동.
있어. 아니.
아, 상봉동인데?
상공동. 상봉동, 상봉동. 어, 왜 안 잡히지? 상봉동.
자, 그럼 누구야? 예나이랑 민주랑 민주랑 이렇게 분이구나.
예나랑
쇼미가 왜 나와?
자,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럼 셋이서 이제 마무리 멘트 하세요. 자, 저 어머니. 저 산타 할머니 먼저 하세요.
산타 할머니 먼저 하세요. 상공동이 진짜 있었네요.
먼저 하세요.
그러면 할게요. 그러면 다시 세 명대로.
세 명이 마무리
세 명.
네, 산타 할머니 먼저.
할머니 먼저 하세요.
하세요.
음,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아, 위즈원. 그, 항상, 어, 음악방송 할 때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가 이번에 일 위를 많이 했거든요. 다 우리 위즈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즈원 진심으로 너무 사랑하고, 이번 크리스마스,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위즈원 이번 활동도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오랜만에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일 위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크리스마스도 우리 행복하게 보냅시다.
지원아,
상봉동 주민분한테.
일단은 상봉동 주민들분들께 일단 정말 죄송하고요. 정말 죄송하고. 우리 위즈원 오늘 진짜 위즈원이랑 같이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미리 위즈원이랑 이렇게 좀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우리 활동이 이렇게 아쉽게 또 이렇게 끝나게 됐는데, 그리고 아직 시상식이랑 이렇게 많이 남았으니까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우리 위즈원 많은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